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5절로 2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날로 우리의 삶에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주님께 찬양과 경배로 예배하며 영광 돌리기 위해서 오늘 예배의 자리에 함께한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에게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이 늘 함께하시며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늘 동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서, 이 세상에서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기준이나 세상의 방법이나 세상의 것들과는 차원이 다른 영원한 것을 알고 그것을 바라보며 그것을 믿으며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리라는 소망 가운데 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정치인들은 보통 사람을 외치지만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보통이 아닌 특별한 사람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영원을 보고 알았고 또 바라고 믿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방법과 다른 차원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쾌락과 세상의 이목을 의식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 영원한 것, 전능하신 하나님의 감찰하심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세상을 살아갈 때 도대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며, 어떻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것이며, 어떤 모습이 어두워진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파송하신 사람답게 사는 것인지 가끔씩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그런 생각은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방식으로 그리고 세상의 편법으로 부정과 부패와 비리를 저지르면서도 세상적으로 잘 되는 모습을 볼 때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그런 생각이 파고듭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지 하는 생각이. 왜 우리는 세상 사람들처럼 저렇게 살면 안 되는가? 왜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적인 성공을 향해 달려가면 안 되는가? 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부유하게 또 권세를 부리면서 세상의 즐거움을 누리면 살면 안 되는가? 그럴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왜 세상의 즐거움을 만드셨는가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마음까지 생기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이 목적이기 때문이요, 그것이 끝이요, 그것으로 모든 것이 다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세상의 물질을 향해서, 세상의 권력을 향해서, 세상의 쾌락을 향해서 온갖 부정과 부패를 가리지 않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지만, 실제로는 그것으로 끝이 아니고 그것으로 다 되는 것이 아닐 뿐더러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의 권세와 세상의 명예와 세상의 부와 세상의 쾌락은 어쩌면 수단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것이 목적이 될 수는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영원한 것을 알고 영원한 것을 보았고 영원한 것을 바라고 영원한 것을 믿는 사람이 어찌 영원하지 않은 잠시뿐인 이 세상의 것에 마음이 흔들려서 불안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 것들로 마음이 흔들리는 것은 온전한 믿음이 우리들 각자의 마음속에 완전하게 자리 잡지 못했기 때문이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신과 소망이 부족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과 확신과 소망이 있다면 세상의 것에 흔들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입술로만 떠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의보다 너희의 의가 더 낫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오늘 우리의 본문 마지막 구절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온전한 믿음과 온전한 소망을 가지고 세상의 것에 흔들리지 않으며 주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은 어떤 것이며 어떤 모습인가? 그것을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믿음의 백성이 죄악이 가득하고 어두워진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살펴보고 인생의 바른 길, 신앙의 바른 길, 올바른 신앙인의 자세를 가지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바른 믿음을 가지고 인생의 바른 길, 신앙의 바른 길, 올바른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세상에서 살아가려면 첫째로 믿음의 품새, 신앙의 품새를 잘 배우고 기억해서 그것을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에 익혀놓아야 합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 친구를 따라서 이 태권도 도장에 갔다가 태권도를 몇 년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 태권도를 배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기본 동작과 품새입니다. 가장 기본인 준비 자세, 그리고 기마 자세, 그리고 주먹 지르기, 또 발차기, 이런 동작들을 배우고 나면 진짜 이제 무술의 시작으로 품새라는 것을 배우기 시작합니다. 이 품은 동작을 나타내고 새는 모양새를 나타내는 말입니다. 그래서 태권도의 여러 가지 동작들을 연속해서 묶어서 태권도 기술이나 태권도의 원리를 익힐 수 있도록, 배우고 익힐 수 있도록 만든 것이 품새입니다. 그래서 이 품새를 잘 익히면 공격의 원리도 방어의 원리도 또 태권도의 정신도 익힐 수 있고, 이 품새를 통해서 심신을 수양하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할 수 있어서 지도자가 없어도 혼자 수련할 수 있도록 이 동작들을, 태권도의 여러 동작들을 이어놓은 것이 이 품새입니다. 태권도에 혼자서 태권도를 수련할 수 있고 원리를 알 수 있게 하는 이 품새가 있다면 우리 믿음에도 우리의 믿음을 더욱 굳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더욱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며 하나님과의 교제를 풍성하게 하는 태권도의 품새에 해당하는 믿음의 자세, 믿음의 품새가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반드시 지켜야 할 자세, 흐트러지면 안 될 믿음의 자세인 이 신앙의 품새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많은 믿음의 선조들, 선지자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온전한 믿음의 품새를 엿볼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가진 온전한 믿음의 품새 첫째는 하나님의 권능과 영광과 말씀 앞에 엎드리는 것이요, 둘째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굳게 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엎드렸다고 창세기 17장 3절에 기록하고 있고, 모세와 아론도 민수기 16장 22절에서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의 범죄로 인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 하나님의 진노 앞에 엎드렸다고 기록하고 있고, 민수기서 24장 4절을 보면 발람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눈뜬 자다라고 자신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거기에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권능 앞에 엎드렸다고 신명기 9장 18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 나타나자 그 앞에 엎드림으로 하나님의 권능 앞에 엎드렸고, 하나님의 선지자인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엎드려서 그 음성을 들었고, 이 에스겔서 1장 28절에 엎드린 에스겔을 향해서 에스겔서 2장 1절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너의 발로 내 발로 일어나 서라, 내가 너에게 말하리라 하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하나님의 권능에 순복하는 표시로 그 말씀 앞에 엎드리는 것이 올바른 믿음의 품새요, 올바른 신앙의 자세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굳게 서는 것, 거룩한 하나님 앞에 엎드린 자에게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굳게 일어서는 것이 또한 진정한 믿음의 품새요, 올바른 믿음의 자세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렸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의지해서 동족들의 핍박과 조롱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서 머나먼 타국에 포로로 붙잡혀 왔지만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실 것을 전하는 회복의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파했습니다. 또 이사야는 하나님의 영광과 말씀이 환상 중에 보일 때 화로다, 입술이 부정한 자로서 내가 하나님을 배웠구나, 이제 죽었구나 하는 이사야 앞에 하나님께서 제단 숯불로 그의 입술을 대시고 그의 입술을 깨끗하게 정화하시는 그 모습을 환상 가운데 보고 그는 하나님의 죄사함을 체험하고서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해서 하나님 나를 보내소서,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에 하나님 나를 보내주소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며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이스라엘의 회개를 촉구하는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로서, 선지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올바른 믿음의 자녀로 세상에서 바르게 살아가려면 세상의 권세나 세상의 물질이나 세상 사람들의 평판이나 세상의 쾌락에 굴복하고 엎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앞에 엎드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 뜻에 순종해서 말씀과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어떠한 어려움과 난관이 닥친다 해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 말씀을 세상에 전하는 자세가 올바른 믿음의 품새요. 이 믿음의 품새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답게 세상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등불을 등경 위에 둔다 하는 오늘 우리의 본문 말씀의 뜻은 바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빛을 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으로 믿음이 흐트러지기 쉬운 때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믿음의 품새를 잘 지킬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굳건해지고 우리의 믿음은 더욱 세상에 빛을 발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올바르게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믿음의 올바른 로제타석을 가져야 합니다. 이 로제타석이 무엇인가? 이 1799년 7월 15일에 이집트 베헤이라주 로제타에서 나폴레옹의 이집트 원정군 장교였던 피에르 부샤르라는 사람이 화강암으로 만든 큰 비석을 하나 발견을 합니다. 이 비석에는 똑같은 내용을 이집트의 민중 문자로, 그리고 고대 그리스어로, 그리고 이집트 상형 문자로 기록해 놓은 비석이었습니다. 이 비석이 발견될 때까지는 그 누구도 이집트 민중 문자나 이집트의 그 상형 문자를 봐도 읽을 수도 없었고 그 뜻이 무슨 뜻인지 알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비석이 발견된 이후에 고대 그리스어는 바로 이 우리 성경을 기록한 성경의 이 헬라어가, 그리스어가 신약 성경을 기록해 놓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해석하면서 이미 그 뜻을 다 알고 있으니 이 고대 그리스어를 통해서 프랑스의 학자들이 이집트 상형 문자와 이집트 민중 문자를 해독해내는데 성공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비석으로 말미암아서 고대 이집트의 비밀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하나씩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비석의 이름이 로제타라는 곳에서 발견됐다고 로제타석입니다. 그래서 로제타석이라 하면 이것 저것 또 다른 것들을 한 번에 해석할 수 있고 한 번에 통하게 할 수 있는 것을 로제타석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영광에 엎드리며 하나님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죄악된 세상과 맞서 살아가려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깨닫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끔씩 믿음의 사람이라고, 자신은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전혀 하나님의 뜻과는 다른 방향으로 살아가고 그렇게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들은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하고 주장함으로 다른 모든 믿음의 사람들까지 세상에서 고개를 들 수 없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욕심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고집을 하나님의 뜻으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기도할 때 마음속에 드는 생각이 모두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산이요 착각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도 사탄은 우리의 욕심을 틈타서 우리의 욕심을, 우리의 생각을, 그것을 하나님의 뜻처럼 포장해서 우리에게 착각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알 수 있는 믿음의 로제타석이 필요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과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지식과 언어로는 온전히 해석되거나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임마누엘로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나는 진리요 길이요 생명이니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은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해석될 수 있고 오직 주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땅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주님께서 우리 믿음의 올바른 로제타석임을 알게 하는 말씀이요, 오늘 우리의 본문에 기록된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 나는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 왔다 하는 그 말씀 또한 주님께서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의 해석자요 로제타석임을 알게 하는 말씀입니다.
올바른 하나님의 뜻보다 세상의 물질과 세상의 권세와 자기가 속한 무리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하고 그 잘못된 해석을 올바른 것인 양 가르치고 이스라엘 백성들 위에 군림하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과 대제사장을 향해서 그동안 잘못 해석되고 잘못 알려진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가르치고 바르게 깨닫게 하시고 완전하게 완성하러 오신 분이 주님이시요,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해석입니다. 그리고 또한 주님의 사역의 모습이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삶으로 해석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온전한 믿음의 로제타석이라는 것이 오늘 우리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언제나 내 인생의 현장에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해석되지 못하는 인생의 질문을 하나님 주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깨닫고 발견하고 증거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지막 세 번째로 올바른 믿음의 백성으로 세상을 살아가려면 우리 오늘 설교 말씀 제목에 이미 힌트가 다 나왔죠. 첫째는 품새, 둘째는 로제타석, 마지막은 뭡니까? 등대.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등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올해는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좀 어려워지기는 했지만 지금은 이제 여름이라 보통 때 같으면 곧 휴가를 맞아서 바다로 많이들 나갈 시기입니다. 바다에 가보면 아름다운 등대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등대나 등대 모양의 구조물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진을 찍기도 하지요. 등대는 원래 야간에 아주 밝은 빛을 비춰서 선박이나 항공기의 육지의 소재와 그리고 육지의 거리와 이 위험 같은 것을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하도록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등대의 종류는 선박이 항해할 때 사용하는 일반 등대와 항공기용 등대인 항공등대가 있습니다. 등대 빛을 알아볼 수 있는 최대 거리를 광달, 빛이 도달하는 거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광달 거리가 긴 등대로는 5, 6도 등대, 죽도 등대, 울기 등대 이 세 군데를 꼽는데 그 광달 거리가 무려 74km라고 그럽니다. 이 정도 거리면 우리 하송교회에서 직선으로 했을 때 청송 주왕산이나 대전 시내, 이 경주까지 이 거리니까 이 등대 밝기가 얼마나 밝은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등대의 빛은 가야 할 길을 몰라서 방황하는 배와 비행기에게 큰 도움을 주며 때로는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기도 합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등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등대 같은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등대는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언제나 같은 빛을 발함으로 항공기나 선박이 바른 길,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게 하는 기준이 되는 존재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등대 같아야 한다는 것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이 죄악으로 어두워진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올바른 삶, 선한 삶, 나아가야 할 기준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도덕적으로 무너진 정치인들, 또 공직자들, 유명 인사들, 스포츠계 이런 모든 이들을 보면서 큰 실망에 빠져 있습니다. 누구를 보고 배워야 할지 모르겠고 아이들에게 누구를 보며 자라가라고 해야 할지 모를 그런 지경이 된 세상입니다. 그럼에도 믿음의 사람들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자녀의 등대, 직장 동료의 등대, 세상 사람들의 등대, 교우들의 등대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오늘 우리의 본문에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신 그 이유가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시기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올바른 믿음의 품새를 배우고 익히고 또 주님을 통해서 바른 믿음의 삶을 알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등대 같은 삶을 살아감으로 세상에서 주님의 자녀답게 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셔서 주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하송의 모든 믿음의 식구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시는 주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언제나 우리 위에 함께함에 감사를 드리며 그것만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말씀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살아가게 하시고 말씀을 보며 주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주님의 사역을 생각하며 진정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 무엇인지 깨닫고 정말 등대 같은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실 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